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31절로 4절을 보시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보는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아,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하는데 내가 너를 위해서 중보했어. 돌이킨 후에 너 형제를 구해라. 아니요, 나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죽는데도 함께 갈게요. 나 각오했어요. 너 오늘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거야. 이런 대화예요. 이게 무슨 말씀인가? 아, 마치 그냥 동문서답하는 듯한 느낌이 오죠, 지금. 그죠? 베드로가 영적 전쟁에서 실패한 자입니까? 아닙니까? 실패한 자예요. 일단 시몬 베드로가 영적 전쟁에 실패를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실패를 어떻게 하시느냐 하면 성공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도 수도 없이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맨날 실수하고 또 넘어지고 그렇게 하지만은 예수님이 중보를 해주심으로 겨우 일어서고 다시 일어서고 그런 거예요. 얼마나 오늘날 어려움이 있고 또 고통이 있고 막 넘어지고 갈팡질팡 해도 이 실패를 통해서 성공으로 만들어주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 여러분, 아멘. 여러분, 사단은 누구에게 찾아올까요? 오늘 제목을 힌트 드리면 밀 같은 존재에게 찾아옵니다. 밀! 밀? 시몬아 시몬아, 너 밀 까부르듯 하려고 너 요구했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밀 까부르듯 하려고. 사단이 이렇게 성큼 와가지고 막 장난하려고 찾아오는 거. 밀 같은 존재에게 찾아온다 이 말이에요. 아? 밀 같은 존재. 요한복음 12장 24절을 한번 이렇게 읽고 갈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분명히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죽는다는 건 썩으셨단 말이에요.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은 썩지 않는 사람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예수님이 내 죄를 다 감당했는데 내가 뭐 죄 져도 돼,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내가 죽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그러시죠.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 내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 딸 사랑하는 자 합당하지 않다. 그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밀은 뭐냐? 밀 안 보여. 정말 밀. 내 자아 그대로가 밀이에요. 변화가 없는 그대로가 밀이라는 거예요. 구약에서 레위기 2장을 이렇게 읽어보면요. 뭐가 나오냐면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드리라고 했어요. 소제는 가루가 나야 떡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밀, 이 말은 가루가 아직 아니 됐다 소리예요. 신약에서는 골로새서 3장 9절이고요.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고 그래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그래요. 껍질을 벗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껍질을 벗겨졌습니까? 옛사람과 그 행위는 밀 그대로다 너, 그 말이에요. 밀 그대로네. 교회 최소한 20년, 30년, 40년 다녔는데 밀이야 그냥. 거기에는 거짓말이 나오는 거예요. 밀 그대로면. 제 아무리 은혜를 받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타고난 그 천성이 있잖아요. 그 죄악 속에 있는 게 깨끗한 게 하나도 없다 이 말입니다. 아, 정말 밀과 같은 존재에게 찾아오는 것. 그는 오늘 내 자아를 밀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은혜가 돼요. 맷돌이 여기 돌아가고 있는데 갈지도 않고 빻지도 않은 밀 말이에요. 그래서 아담 안에서 있는 게 전부 밀입니다. 아담 안에 있는 거 전부. 자기 껍질이 얼마나 단단한지 몰라요. 좀 벗겨보려고 이렇게 붙잡으면 난리가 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관념이 얼마나 강한지 펄펄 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선악과 먹은 그대로. 그래서 내 생각, 자기 생각, 내 주장, 자기 주장. 교회에서 문제가 나는 거 알고 보면 자기 의가 바로 내 의인데, 자기 의인데 그게 하나님의 의인 줄 알고 막 내세우다가 문제가 땅 부딪힐 때 있는 거예요. 나는 바르다, 나는 바르다, 나는 옳다, 나는 의롭다 이거죠. 로마서 10장 2절에 보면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열심은 있어요. 근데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게 아니라고 그래요.
왜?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막 애쓰고 힘써서 하나님 앞에 복종을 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사람은 다 그렇죠? 근데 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식은 뭐라고요? 배워서 아는 거. 지혜는 안 배워도 아는 거. 그 지혜가 충만해야 돼. 안 배웠는데 알아. 주님이 나와 하나 되면 그냥 아는 거예요. 내가 밀로 한번 생각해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 말씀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자기가 밀, 자기가 그대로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이 와서 밀 까부르듯 하고 장난을 하는 거예요. 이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오늘은 밀이 부서져야 돼요. 밀이 왕창 깨어져야 돼요. 껍질이 화닥닥 벗겨져야 돼요. 이게 벗겨지지 않고 우리는 승리가 안 돼요. 승리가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승리를 이번에 새 일을 주시면서 네가 결국 승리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고 했는데 내가 벗겨지지 않으면 그게 할 수가 없는 거라고요. 억지로 못 하잖아요. 베드로가 세 번이나 사단이 그냥 밀가부를 탈 때 넘어간 거. 왜 그래요? 답이? 자아가 그대로 있었어요. 벗겨지지 않아서. 그 다음에는 그럼 뭐가 올까요? 고통이 오잖아요. 우리는 왜 인간들이 고통받느냐? 그냥 부서지지 않아서 고통을 받는 거예요. 어느 때까지? 자아가 깨질 때까지. 아유, 아프죠. 저나 여러분이나 정말 아픈 거 많이 겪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고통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언제까지 허락하신대요? 자아가 깨질 때까지. 아이고, 큰일 났네. 그러니까 그 전에 알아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를 보고 이제 뭐라고 그러시냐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이렇게 대답하는 베드로. 그죠? 그러니까 뭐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네가 혈육이나 혈통을 통해서 이런 말 한 것도 아니고 네 지혜를 통해 이렇게 말한 것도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말하게 하셨느니라. 그래요. 그럼 누가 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하신 거지. 하나님의 생각이 나에게 와서 말한 거니까. 내 지혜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물 중에요. 요즘에 그 애완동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어떤 사람은 우리가 봐서는 으악 기절하겠는데 그걸 애완동물로 키우는 사람도 있어. 근데 이런 것들이 IQ가 아무리 높다 해도요, 사람처럼 살지는 못해요.
제 아무리 재주가 있어서 수백 번 나무를 뭐 타고 다니고 그래도요, 그것들은 2차원의 존재이기 때문에 재능 아무리 있어도 달나라에 간다 해도 4차원의 세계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냥. 그래서 우리도 이들에게 뭔가 훈련을 아무리 시키고 이렇게 해봐도 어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는 것도 내가 정말 잘나서 예수님 믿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예수님을 믿게 해 주셔서 믿는 거예요. 알고 보면 아, 내가 똑똑해서 말이지 나 잘 믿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예수님을 믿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공로가 없어요. 그래서 나와 세상은 간 곳이 없어. 구속하신 주님만 내가 바라봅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전부 예수 그리스도의 통로로 이루어진 겁니다. 할렐루야. 이 공로를 나타내기 위해서 뭐예요? 요한복음 15장 26절 볼게요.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때 내가 입을 열어서 그 성령님의 뜻대로 하는 거. 가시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통하여 증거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나타내고 그랬습니다. 그죠? 마태복음 12장에. 선한 사람을 어떻게? 쌓은 선에서 선함이 나와. 근데 마태복음 16장 18절 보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하는 거기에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대요. 못 이겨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나타나셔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지. 내가 나타나면 어떻게 돼요? 성령님이 아니라 내가 나타나면 어떻게 되냐고요. 누가 찾아와요? 분명히 밀 까부르듯 하는 마귀가 찾아오겠죠. 그래서 백전백패 질 수밖에 없는 우리 존재입니다. 그죠? 예수님을 떠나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복음 22장 61절을 보면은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라, 이 생각이 난 거예요. 예수님 얼굴하고 딱 마주치니까 밖에 나가서 통곡을 합니다. 이 베드로가 누굽니까? 예수님한테 천국 열쇠까지 받았던 베드로잖아요. 근데 이 성품이 우쭐대기를 아주 좋아해요. 큰 소리 뻥뻥 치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했는데 즉시 자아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누구의 뜻입니까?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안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옵소서. 이런 일이 절대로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말해요. 맞죠? 뭐 하는 거죠 지금? 베드로의 자기 생각으로 그냥 뭐 가장 뭐 대단한 일을 자기가 맡겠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게 사실은 못 박히지 말란 말이냐 이 말하고 지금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야, 그럼 인류를 어떻게 구하냐? 나 못 박히려고 이 세상에 왔어. 나 하나 안 죽으면 모두 다 죽는다. 이거예요, 예수님의 뜻은. 근데 잘난 척하고 안 됩니다, 예수님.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이러니 이게 지금 베드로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 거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완전히 깨어지지 않은 상태에 있다. 아직 껍질이 덮여 있는 상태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이 왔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적으로 보지 않고 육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냥 육적으로. 여러분, 영적으로 볼 때, 육적으로 볼 때 이거 잘 하셔야 돼요. 그냥 무조건 다 영적으로 다 보지 못하면요, 아주 큰 일이 날 때가 있습니다. 육적인 자기 생각으로다가 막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걸 잘 이 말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요, 사실 이 시험에 안 걸려 넘어가는 사람 별로 없어요. 걸려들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 베드로가 하는 일, 누가복음 22장 54절을 보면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베드로가 어떻게 따라가요? 네, 나는 옛날에 이 멀찍이 따라가는 이 말씀을 무지무지 많이 설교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주 귀에 쟁쟁 멀찍이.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 꼭 붙어 다녀야 돼요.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주님 안에 요 가지가 붙어 있어야 돼요. 떨어지면 안 돼. 조금이라도 멀찍이 생활하면은 사단이 밀까부르듯 장난이 시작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순간순간 주님과 꼭 붙어 살아야 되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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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찍이, 아우 기도 많이 해서, 나 기도 오늘 많이 해서, 아이고 피곤해 피곤해. 오늘 조금 내가 육체를 위해서 휴식을 해야 돼. 이러면 이게 실수예요, 실수. 충만하면 더 붙어 있어야지. 그래서 내 자아를 위해서 멀찍이 갔다. 그러면 기도 안 할 때보다 더 가까이 올까요? 기도했으니까 더 가까이 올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기도하면 더 가까이 와요. 어저께 기도 안 해? 기도 안 하면 안 쳐다봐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극에서 극으로 갈 수가 있어요. 꽝하고. 근데 왜 이 일이 일어나지? 내가 기도했는데. 멀찍이라는 이 단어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몸 아끼는 사람, 영적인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몸 아끼지 마세요. 그건 몸 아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주일날이면 또 어떻게 해요? 목사님 멀찍이, 교회 멀찍이, 찬양할 때 멀찍이 있어요. 잘 봐요. 절대 자신이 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멀찍이 하는 거예요. 아, 왜 주일날 멀찍이 합니까? 얼마나 반가워요. 주일날 멀찍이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55절을 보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데 베드로도 앉아있더니 그 다음 한 여종이 싹 나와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 불빛이 이렇게 이제 불 쬐고 있으니까 이렇게 얼굴을 촥 보니 불이 확 나니까 얼굴이 쫙 보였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베드로가 이 여자요. 내가 그를 알지 못한다고 몰라. 이거 하잖아요. 여러분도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누가 보면. 그죠? 너무나 많이 읽은 말씀이에요. 근데 이 읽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나의 생활에서 정말 내 자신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57절에 알지 못한다 그렇게 말하죠. 우리가 사람 바라볼 때는 한순간에 바꿔지는 것밖에 없어요. 밀과 같은 존재, 그에게 찾아오는 것. 벌써 베드로에게 사단이 와서 밀가부르듯 하잖아요. 그죠? 자, 이제 그 다음에 봐요. 58절에 보니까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또, 그 도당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아니야. 네 사람아, 나는 아니야. 이거 하면서 지금 너무 익숙해 드라마를 했네요, 우리가. 드라마. 멋진 드라마를 여러 번 했어요. 그죠? 이 사람아, 나는 아니야. 이러가면서 베드로 능청 떠는 거 했잖아요. 여러분, 베드로 능청 떠는 거 정말 잘 떨어요. 어쩌면 그렇게 능청스러운지 몰라요. 목사님 같이 능청 잘 떠는 사람도 없어요. 알고 보면. 베드로가요, 그냥 사단이 밀가부로도 타고 있는 그 속에 있다는 걸 확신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자세히 제가 이제 원어로 들어가서 봤거든요. 그랬더니 까부르듯 타려고에 해당하는 헬라어 시니아조라는 말이, 시니아조. 까부르듯, 그게 무슨 말이냐면 채를 흔들다, 채를 친다 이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채에 이렇게 곡식을 이렇게 담아서 이걸 이렇게 흔든다, 촥 이렇게 흔든단 말이에요. 흔들면 벌써 분리가 돼요. 알곡은 요리 오고 껍질은 조리 가고. 그죠? 그래서 이 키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하, 그럴 때 내가 알곡인지 껍질인지 곡식을 채질하는 거, 쭉정이 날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키질하는 게. 근데 이 목적이 껍질 날리려고, 이거 참 중요한 말입니다. 껍질 날리려고 이거 지금 채질하는 건데, 제자들이 시련의 와중에서 정말 어떻게 할까? 넘어지느냐, 이쪽이냐 이쪽이냐 이건데, 우리도 순간 이쪽이냐 이쪽이냐를 매일 수도 없이 하면서 사는 거예요. 이쪽이냐 이쪽이냐, 주님 쪽이냐 사단 쪽이냐. 그냥 사니까 그걸 안 느끼지요. 제가 볼 때는요, 이쪽이냐 이쪽이냐 순간 그냥 바빠요. 그러니까 이제 59절에 보면 한 시간쯤 있다가 한 사람이 이거 갈릴리 사람이잖아, 그와 함께 있었어 이랬단 말이에요 또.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해. 그러니까 뼈 이래. <laughs> 그랬잖아요. 그 다음 절 닭이 울었어. 닭이 울었어. 닭이 우니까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게 생각이 나는데 정말 능청 떨다가 닭 우니까 주님이 보시니 닭 울기 전에 밖에 나가심이 통곡하고. 사단이 누구에게 장난한다고요? 누구에게 시험한다고 했어요? 밀 같은 존재, 벗겨지지 않은 사람, 부서지지 않은 사람, 변화되지 않은 사람, 똑같은 사람, 아주 자아가 강한 사람, 고집이 세단 말이에요. 내 생각이 강해서 내 생각대로 해야 배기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큰일 나는 줄 알아요. 내 생각이 틀리면 무슨 이거 완전 벗어나는 줄 알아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자기 성질을 성깔이 있다는 말 있죠. 할 말 다 하는 사람 있죠. 그렇게 해서도 이겨요. 또 자기 뜻대로 자기의 세우려는 사람, 나타내려는 사람 있어요. 자기의. 나 알아줘. 막 우겨서 내가 그래도 내가 이만큼 하는데 이거 그냥 다른 사람 걸 무효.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우리도 이걸 정말 묵상하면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했는데요. 많이 변했어요, 여러분. 우리 교인들 많이 변했습니다. 초기에는 이런 분들 많았어요. 우리는 지금 얼마나 많이 바뀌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요? 뭐가 밀가부릇 돼? 사탄이 밀가부릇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가운데서도 자기 성질 못 이기는 사람 완전히 뭐 밥입니다. 내 성질을 내가 못 이기는 사람 있잖아요. 하면 그냥 들어눕는 사람 있잖아요. 아유, 못 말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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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는 거예요. 잠언 16장 32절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그래서 사단에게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요? 먼저 자기 마음을 추스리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그 마음이 껍질을 벗겨라. 밀에 대한 걸 다시 말씀을 드렸는데 밀, 근데 까부른다는 말이 여기 나오죠. 까부른다가 아까 이렇게 채를 가지고 보여드리는데 사실은 마귀가 와서 소근소근 소근 해서 내가 아, 아이디어, 아, 이러면 되겠다, 이렇게 떠오르는 거예요. 성령님의 생각도 하나님의 생각도 오, 그거야 이러는데 똑같아요. 그래서 이걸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오호 하고 떠올랐는데 본 이제 말씀에 보면 속살거린다는 뜻이 있어요. 소곤소곤 하면은 마음이 싹 바뀌는 거예요. 아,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되지. 내 교회 위해서 뭘 더 하라는 거야. 이렇게 변해. 마음이 싹 바뀌어. 귀가 얇은 사람 있죠. 귀가 얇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사야 8장 19절에 보면 이 말이 나와요. 주절주절. 신접한 자는 주절주절. 속살속살. 그렇게 하지 마. 그만해. 기도 그만해. 뭐하러 교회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신접했다 이 말은 뭐냐면 저기 나오는 사단과 연결됐다 그 말이에요. 성령님과 연결돼야 돼. 우리는 예수님과 연결돼야 돼. 예수님과 연결이 돼야 돼. 우리 생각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면 안 돼. 그 흔들린 거예요. 능청을 떤다든가 아닌데 그런 척하는 게 능청이잖아요. 근데 이거 전부 다가 다 한마디로 말하면 누가 해요? 마귀가 해요. 자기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는 거는 다 이 마귀 장난 속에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건지 이게 마귀 건지 아는 거. 근데 61절을 보니까요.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딱 보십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주의 말씀 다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이 말이 생각나서 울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베드로도 그렇잖아요. 예수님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 하나님을 생각 안 하고 너 사람의 일 생각하는구나. 이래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듣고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걸 배워야 돼요. 한번 해보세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걸 종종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종종 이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왜 못하는지 아세요? 아, 나 주님하고 지금 떨어져 있어. 이래서 두려운 거예요. 나 지금 주님하고 하나 돼 있지 않아. 나 지금 쉬고 있다고.
내가 지금 나쁜 안 좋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려운 거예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내 인생에서 문제를 만드는 것 전부가 다 사단의 밀가부르는 장난이에요, 사실. 근데 이걸 분별 안 하고 이것도 양쪽을 다 접수하는 사람, 좀 변덕이 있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완전히 이건 틀림없어요. 분별이 없다 이 말이에요. 분별을 할 수 없다 이에요. 변덕은 양신 역사입니다. 마음이 이랬다가 금방 바뀌고 이랬다가 저렇게 바뀌고 금방 바뀌는 거, 이건 변덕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쉬운 말로. 이 양신 역사를 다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약한 쪽이 있고 강한 쪽이 있는데 누가 말 한마디 했는데 어떤 사람은 쌩끗 웃으면서 아 그랬어요 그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은 삐져버리잖아요. 섭섭해 진짜 내가 얼마나. 이거는 섭섭 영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마음이 섭섭하네. 상태를 자꾸 봐야 돼요. 내 상태가 지금 우울해. 그럼 우울의 영이에요. 내가 지금 화가 나. 혈기 영이에요. 내가 지금 초라해 비참하고 그런 영이에요. 내가 지금 어떠한가를 보세요. 기쁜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쁨이냐 이거예요. 사단이 뭐 다른 데 있나요? 내 자아에 있는 거예요. 나에게 있는 거예요. 아직도 내게 미움이 있기 때문에 나를 밀가부로 살 때 섭섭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아이고 속이는 것도 많고 속는 것도 있고 막 그런데 여러분 천국에 대해서 이 성경의 역사가 태초에 영원에서 태초에 그래가지고 여기 요한계시록 이 끝에 와서 이제 천국이 여기 또 오잖아요. 영원한 나라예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어딜 가야 되는, 이 천국에 속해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는요 그렇게 의지하고 있는 12제자 가운데 으뜸 가는 제자였어요. 그래서 사단한테 그냥 막 사정없이 그냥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이런 말을 하죠. 시몬아 시몬아 너 사단이 밀가부로 너희를 요구했어. 그 요구했단 말이 재촉했다는 뜻이에요. 내 안에서 내 성질을 조급하게 만들고 재촉하고 못 살게 하고 자기 성질 달달달달달 볶아서 화나고 막 심하면 또 확 그냥 가버리는 이런 상황이 사단에 재촉한다는 뜻입니다. 성령님의 역사. 들릴라하고 삼손의 얘기가 성경에 보면 사사기 16장에 나오잖아요. 그래갖고 나를 사랑한다면서 왜 나한테 안 가르쳐줘요? 당신 큰 힘이 어디서 나는 건데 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재촉하는 바람에 막 졸라대니까 삼손이 마음이 번뇌야 죽을 지경이 돼서 막 어디에서 힘이 나오는 걸 가르쳐 주잖아요. 이게 다 사단이 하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든지 여러분 내 안에서 불안과 초조와 자기 자아, 자기 감정, 또 자기 기분, 자기 상태 팔딱팔딱팔딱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지금 내가 이 사단이 와서 밀가부르고 하고 있구나.
마귀가 와서 나를 지금 밀가부로 타고 있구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끊어야 돼요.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 아, 지금까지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았는데 말씀을 듣고 보니 아, 때마다 그때마다 어떤 영이 나를 접수하고 있는지 알게 됐어요. 할렐루야. 여기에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를 통하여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